나의 믿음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나의 믿음 주께 있네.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죄사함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제 예수님이 나의 능력 되시고 나의 소망 되셨사오니 하나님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주 앞에 말씀 들고 나아갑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야고보서 1장 2절로 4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믿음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기 위해 야고보서를 쓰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여러 가지 시험이 찾아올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나누어 보길 원합니다. 12지파로 흩어져 있는 그들에게 한 가지 시험이나 시련, 고난이 아니라 여러 가지 시험과 시련, 고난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 채찍이나 인생 막대기로 우리의 인생길이 참으로 어둡고 힘들 때에 성경은 우리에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권면합니다. 사실 어려움이 찾아올 때 기쁨이란 단어가 참 어울리지 않습니다. 어느 누가 시험을 당하면서 기뻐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잘 믿는데 왜 이런 일을 당한 거지? 라고 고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의 본문에서 여러 가지라는 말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당하고 있는 모든 시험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기쁨이란 우리가 웃고 행복해하는 그런 기쁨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앞으로의 삶에서 누릴 주님 안에서의 마르지 않는 깊은 샘물 같은 기쁨을 말씀합니다. 그 기쁨이 현재의 시험 그리고 고난으로 인해 빼앗길 수 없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면 평소에는 잘 몰랐는데 진짜 위로가 되는 소중한 사람들을 발견하게 되잖아요. 바로 그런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당하는 환난과 시련, 시험을 통해 예수님과 더욱더 친밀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의 과정 속에서 주를 믿는 믿음이 더욱 강해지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낼 줄로 믿습니다. 시험과 시련이 찾아오면 우리는 우리가 믿고 의지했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가 갖고 있던 믿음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을 늘 믿음의 시험대에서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시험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눈에 보일 만하게 수면 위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여러 가지 시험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시험과 시련, 고난이 내 삶을 흔들 때 처음에는 불평이나 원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때론 근심도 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여러분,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담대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이미 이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 그 시험을 능히 이길 믿음을 주실 뿐만 아니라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어린아이가 이전엔 작은 문턱도 못 넘어서 아빠의 손을 잡고 넘었지만 후에 장성해서 스스로 넘을 수 있을 만한, 아니 그 문턱이 너무 작아 보이는 경험을 하곤 합니다. 권면하기는 부디 우리가 당하는 시험으로 모든 것을 빼앗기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험을 이미 이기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베드로전서 1장 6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아멘. 그러므로 이런 어려움이 예수님을 믿는 저 여러분에게 다시 하나님을 간절히 붙들게 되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5장 3절 4절 말씀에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결국 우리의 믿음이 더더욱 단단해져서 내 안에 빼앗길 수 없는 온전한 기쁨이 무엇인지 오롯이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 우리가 당하는 시험, 시련, 고난이라는 재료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인내를 발견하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넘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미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을 단단히 붙잡고 믿음으로 담대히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할 때 환난과 시련, 시험을 통해 주님과 더욱더 친밀해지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삶의 과정 속에서 주님을 믿는 믿음이 더욱더 강해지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낼 수 있도록 우리 붙잡아 달라고 함께 합심하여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먼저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시험과 시련, 고난이 찾아올 때 아버지, 우리가 먼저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쁨을 빼앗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님께 먼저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성경 아버지 주님께서 아버지 시험을 또 어려운
우리 삶 속에서 주님 주시는 기쁨, 샘물과 같은 기쁨이 아버지 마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통해서 아버지의 믿음이 내 안에 만들어지는 시작되고
그 기쁨으로 인해서 현재의 시험, 시련, 고난으로 인해서 빼앗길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정말 하나님 아버지 가장 큰
주님, 환난과 시련과 시험을 통해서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주님과 함께 친밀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아버지 눈물을 마땅히 주시고 아버지 신앙생활하는 우리 자신에게 하나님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주님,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시험대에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잘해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보이지 않았던 믿음이 아버지 이렇게 어려움이 찾아올 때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정말 겨자씨만한 믿음부터 시작해서 주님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는 것처럼 아버지 우리 속에
아버지 아버지 가서 아버지 기도하고 열림을 통해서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강할 수 있도록 아버지 교회 가운데 좋은 사람들 끝까지 영혼을 많이
믿음 있는 사람임을 밝히 드러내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아버지와 싸우고 가나 위하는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공격받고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아버지 여러분 아버지 멈추게 하시고 기도하실 수 있도록
주님, 불평과 불만, 원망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아버지 잠시 잠깐 지나가게 하시고 주를 믿는 기쁨이 아버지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아버지 하나님 덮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감사하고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계시고 아버지 이 시간 즉시 떠나갈 수 있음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모든 지역이 있는 것 아버지 이것이 교회 되게 하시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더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현재 고난은 장차 다가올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믿음이 큰 깃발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 이런 사업장이 주님 앞에 은혜의 헌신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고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낳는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 천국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이 땅에 당하는 모든 고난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께서 찾으시고 만들어가는 그 영혼이 있습니다.
하나님 더욱더 온전한 믿음을 이루어내는 귀한 재료인 것을 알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 말씀 따라서 믿음으로 한 발자국 뗍니다.
아버지 하나님 순종하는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채워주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믿음이 강하여지고 인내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시련과 시험과 고난이 찾아와도 능히 이길 만한 믿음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이 찾아와도 잠깐 근심할 수 있으나 우리 안에 주님으로부터 시작된 기쁨이 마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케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을 소망을 낳는다고 했는데 믿음이 더욱더 단단해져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이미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